자, 여러분. 만약에 7년 동안 정말 열심히 신학교에서 공부해서 목사가 됐는데 막상 현실은 최저임금도 받기 어렵다. 이러면 믿어지시겠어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바로 이 놀라우면서도 또 한편으론 정말 안타까운 한국 목회자들의 경제적 현실에 대한 겁니다. 네, 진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보통 신학대학원까지 다 마치려면 평균적으로 한 7년이 걸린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나 긴 시간을 투자했는데 많은 목회자분들이 정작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는 그런 현실에 놓여 있다는 거죠. 아니, 대체 왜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는 걸까요? 사실 이건 그냥 어떤 개인의 문제다라고 치부할 게 아니고요. 우리 사회의 더 큰 문제, 바로 고학력 빈곤층 현상의 한 단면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뭐 개인의 능력이 부족해서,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문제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꼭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아주 거대한 구조적인 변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의 뿌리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저희가 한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19세기 말에서 20세기 초입니다. 이때는요, 정말 극과 극의 모습이 한 공간에 공존하던 아주 흥미로운 시기였어요. 이 시기 한국 교회를 보면 정말 재미있는 이중성이 보여요. 뭐냐면 한쪽에서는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그들의 어떤 풍요로운 생활 방식이 소개가 됐고요. 또 다른 한쪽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가난 속에서도 우리 한국인들 스스로 교회를 세워나가려는 아주 강력한 자립정신이 뿌리내리고 있었던 거죠. 20세기 초에 한국으로 온 서양 선교사들은요, 본국에서 보내주는 후원금이 있었잖아요. 덕분에 당시 조선 사회에서는 정말 최상류층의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생활 수준은 아마 보통의 조선인들은 상상조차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기록을 한번 볼까요? 당시 남자 선교사 한 분의 연봉이 평균 1,000달러에 달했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집, 아이들 교육비, 심지어 의료비까지 전부 다 별도로 지원이 됐다는 거죠. 자, 그럼 같은 시기에 평범한 한국인 노동자는 연봉이 얼마나 됐을까요? 고작 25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이 두 숫자를 딱 놓고 비교해보면 당시의 경제적 격차가 얼마나 어마어마했는지 바로 와닿으시죠? 네, 숫자로 보면 이 격차는 더 충격적입니다. 무려 40배예요, 40배. 선교사 연봉이 한국인 노동자의 40배에 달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생각해보세요. 달러를 원화로 바꿨었을 테니 실제 이 땅에서 체감하는 구매력은 와, 상상 이상이었을 겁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갭이었죠.
생활 수준은 말 그대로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선교사들은 으리으리한 서양식 벽돌집에서 현지인들을 서너 명씩 고용하면서 살았어요. 반면에 당시의 조사라고 불렸던 초기 한국인 사역자들은요, 초가집에 살면서 직접 밭 갈고 농사지어서 겨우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교인들이 내는 쌀 한 줌, 달걀 몇 알, 이게 사실상 사례비의 전부였던 시절이었죠. 자, 이제 시대를 좀 훌쩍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극심한 가난의 시대를 지나서 한국전쟁 이후 우리나라가 엄청난 경제성장과 함께 종교적인 부흥을 동시에 경험했던 시기, 바로 그 황금기로 한번 가보시죠. 우리나라 경제가 한강의 기적을 이뤄내는 동안에요, 교회도 정말 기적 같은 성장을 경험합니다. 한번 보세요. 불과 20년 만에 개신교 인구가 거의 3배 가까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시대에는요, 거의 공식 같은 믿음이 있었어요. 목회자가 정말 열심히 사역하면 교회는 성장하고 그러면 안정적인 중산층의 삶을 살 수 있다. 이런 공식이요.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의 경우에 이 공식이 정말 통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목회자라는 직업은요, 교사나 공무원처럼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고 사회적으로도 존경받는 그런 전문직으로 딱 자리를 잡게 돼요. 교회가 사택을 제공하는 건 기본이었고요. 자녀들 학자금에 도서비까지 지원해주면서 목회자의 생활을 아주 든든하게 뒷받침해줬던 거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황금기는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다시 현재로 돌아옵니다. 과연 무엇이 그 좋았던 시대를 끝내고 오늘날의 이 힘든 상황을 만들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시대별로 목회자의 삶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표로 정리해보니까 모든 게 한눈에 들어오죠. 1900년대 가난했지만 희망은 넘쳤던 자립의 시대에서 1970년대 안정적인 성장의 시대를 지나서 지금은 생존 그 자체를 걱정해야 하는 2020년대에 이른 겁니다. 특히 소득이나 주거 환경은 말할 것도 없고요. 무엇보다 저 희망 지수가 얼마나 극적으로 뚝 떨어졌는지 이걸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모든 걸 바꿔놓은 걸까요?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일단 교회의 성장이 멈췄고 심지어 감소세로 돌아섰죠. 그런데 집값을 포함한 생활비는 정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치솟았고요. 예전에 통했던 열심히 하면 된다는 성공 공식은 이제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신학교 졸업생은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그들이 갈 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그야말로 총체적인 구조적 위기에 봉착한 겁니다. 자, 그럼 이 막막한 위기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찾아야 할까요? 이제 문제만 이야기하는 걸 넘어서서요, 새로운 가능성은 없을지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생각의 전환이 하나 필요합니다. 뭐냐면요, 우리가 황금기라고 불렀던 1970, 80년대의 그 풍요로웠던 시절이 사실은 정상이 아니라 한국 교회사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특수하고 예외적인 시대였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오늘날의 어려움은 어떤 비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의 긴 역사 속에서 더 보편적이었던 현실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다는 그런 분석인 거죠.
그래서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는 개념이 바로 이 텐트 메이킹 사역입니다. 이게 뭐냐면 목회자가 다른 직업을 갖는 걸 실패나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초대교회 시절 사도 바울이 직접 텐트를 만들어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아주 성경적이면서도 전략적인 선택으로 다시 보자는 겁니다.
물론 이 새로운 모델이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몇 가지 변화가 꼭 필요합니다. 첫째, 신학교가 변해야 해요. 이제는 좀 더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기술 교육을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목회자들 스스로도 이중직을 실패가 아니라 전략적인 선택으로 인식을 전환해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 전체가 이런 새로운 시도들을 이상하게 보지 않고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져야겠죠.
이 분석에서는요, 현재의 위기를 광야라는 아주 강력한 은유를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에서처럼 지금의 이 어려운 시간들이 어쩌면 교회를 다시 겸손하게 만들고 시험에서 그 본질을 회복하게 하시려는 더 큰 과정의 일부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황금기가 모든 게 풍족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다면 지금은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에 의존해야만 살 수 있었던 광야의 식탁 앞에 선 것과 같다는 겁니다. 풍요로움 대신 하루하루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시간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한국 목회자들이 겪고 있는 이 위기, 이것은 과연 한 시대가 막을 내리는 끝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본질을 회복하며 새롭게 출발하는 시작이 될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앞으로 한국교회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몫으로 남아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